드디어 상속신탁연구회가 100회째 세미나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간의 연구 성과를 집대성한 연구 논문집도 함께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상속신탁연구회는 2012년 12월 발족한 이래로 매달 세미나를 하면서 가사, 상속, 신탁 분야의 주요한 쟁점들을 연구하고 논문을 발표해 왔습니다. 그동안 연구회가 성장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 지원해주신 법무법인 바른의 이동훈 대표님, 이영희 대표님, 김도영 대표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상속신탁연구회가 지속되는데 항상 애정과 사랑을 가지고 지켜봐주신 바른 가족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상속신탁연구회는 단순한 법인 내 연구 모임을 넘어서 학문적인 연구 성과를 실무로 연결시키고 실무와 학계를 연결하는 하이브리드 연구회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상속신탁연구회는 앞으로도 가사, 상속, 신탁 분야에 깊이 매진하여 실질적인 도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